안녕하세요. 오늘은 연말기도주일 셋째 날입니다. 세 천사의 기별 중에서 둘째 천사의 기별을 중심으로 오늘은 복음은 모든 반대를 이겨낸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둘째 천사의 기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팔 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외친 둘째 천사의 기별의 핵심은 바벨론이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속히 바벨론에서 나오라는 기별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세상은 선악의 대쟁투가 벌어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특별히 계시록은 마지막 시대에 선악의 대쟁투가 어떻게 벌어질 것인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성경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 천사의 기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선포하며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로 인도한다면 사탄을 상징하는 용은 바벨론을 만들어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의 모조품인 가짜 기별을 선포함으로 사람을 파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과 사탄의 바벨론의 기별이 서로 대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그 치열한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바벨론의 기별을 받아들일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둘째 천사가 외치기를 지금은 사람을 파멸로 인도하는 그 바벨론이 무너졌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너질 바벨론과 같이 무너지지 말고 바벨론에서 나와서 멸망을 피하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 바로 둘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벨론의 정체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무너질 바벨론의 정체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에서 나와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서도 바벨론적인 사고방식을 모두 제거해야만 합니다. 먼저 바벨론의 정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천사의 기별에서 큰 성 바벨론의 정체를 알 수 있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나라에게 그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라는 것입니다. 자신만 독주를 먹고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독주를 권하여 구원을 잃어버리게 만든 자라는 뜻입니다.
이 바벨론의 정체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에 등장하는 바벨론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이 제일 먼저 등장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노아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물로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무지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하였고 하나님께서 또다시 이 세상을 물로 멸망시킨다면 그때에 살아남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을 강구하였는데 그것이 바로 바벨탑이었습니다. 그들은 높은 바벨탑을 지어서 하나님께서 다시 물로 이 지구를 덮을 때 그 재앙이 내린다 할지라도 바벨탑 안에 들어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할 것이라고 주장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바벨탑은 하나님의 계획을 반대하는 반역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견주어 이기려고 시도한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탄의 정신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사탄이 어떤 존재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늘에서 사탄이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려고 반역을 일으켰고 창세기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과 대항하여 바벨탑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사탄의 의도와는 달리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지도 못했고 도리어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사 절에서는 그러나 이제 내가 사탄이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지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창세기 십일 장에서 하나님과 대항하여 쌓아 올린 바벨탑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흩어지게 되었고 바벨탑은 짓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벨탑을 쌓은 그 시날 평지에 바벨탑 정신을 이어받은 나라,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도 역시 망하여 역사의 무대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역사적인 바벨론은 멸망하였지만 사탄은 지금까지도 존재하며 하나님과 견주어 이기려고 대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실 그 경배를 빼앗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대쟁투의 쟁점이 경배라고 하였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사탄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연히 받으실 그 경배를, 그 예배를 빼앗고자 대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사탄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너질 바벨론의 정체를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은 첫째는 불결한 삼위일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서는 세 더러운 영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용의 입이요, 둘째는 짐승의 입이요, 셋째는 거짓 선지자의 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용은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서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용은 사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짐승은 계시록 십삼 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중세 교황권의 세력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셋째는 계시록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로서 성령의 사역을 모방하여 사람을 미혹하게 할 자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이 바벨론의 정체는 바벨론은 이 지구상에 있는 배도한 기독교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에 나와 있는 일곱 교회 중에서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첫사랑을 잃고 배도한 기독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독교의 정체는 거짓 구원의 기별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둘째 천사가 바벨론의 정체가 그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라고 설명한 것처럼 거짓 구원의 기별을 전함으로 올바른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미혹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벨론은 땅의 왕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용의 사탄의 기만을 지원하고 용을 사탄을 숭배하도록 지원해 준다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진리의 문 앞에 서서 다른 사람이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바벨론의 정체는 결국에 가서는 종교 통합이라는 형태로 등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벨론의 정체는 세 더러운 영으로 불결한 삼위일체이며, 둘째는 배도한 기독교이며, 셋째는 거짓 구원의 기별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결국에 가서는 종교 통합이라는 형태로 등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정체입니다. 이런 바벨론의 세력이 마지막 시대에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헤맬 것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달콤한 유혹처럼 다가와 건네주는 진노의 포도주를 받아 마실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영원한 복음의 모조품인 바벨론의 기별을 진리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영원한 복음의 모조품인 바벨론의 기별은 하나님의 계획을 변절시키는 것으로 영적 불충실과 부도덕입니다. 역사 속에서 바벨탑이 바벨론 나라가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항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자신의 의도대로 이끌어가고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악의 영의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과 반대 자리에 서서 마지막 선악의 대쟁투를 치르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성령 하나님을 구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살피고 살핌으로 우리는 결코 미혹되어 멸망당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는 깨어 자기를 쳐서 복종하는 정신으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면 매우 위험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오늘의 제목처럼 복음으로 모든 반대를 이겨낸다. 즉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사탄의 모든 유혹과 음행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탄과 직접 싸우려고 덤비지 말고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숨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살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함으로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간다면 아무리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덤빈다 할지라도 우리는 안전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마지막 선악의 대쟁투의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덤빈다 할지라도 최종적인 결론은 바벨론의 붕괴요 사탄의 패배입니다. 그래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라고 둘째 천사가 외치는 것이며 계시록 십팔 장 사 절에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라고 호소하시는 그 호소에 우리는 반드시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둘째 천사의 기별이 더욱 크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호소를, 이 외침을 듣고 우리의 삶 속에 있는 바벨론적인 모든 생각과 바벨론적인 모든 사고들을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너질 바벨론에서 나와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무너질 바벨론에 미련을 갖지 말고 영원한 복음의 미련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편안한 안식과 하나님 안에서 승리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쉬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외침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